인수인계 에피소드.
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오늘은 미국 병원에서 겪은 인수인계 에피소드를 들려드릴게요.
미국 간호사 근무 시스템.
미국 간호사는 보통 열두 시간씩 이 교대로 일해요. 저는 night shift를 선택했는데
오후 일곱 시부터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처음 일할 때는 night가 조금 수월해요. 환자들이 자고 면회 시간도 끝나서 영어로 대화할 일이 줄어들거든요.
첫 번째 인수인계 발음 사건. Night 번인 소피와 day 번인 사라가 마주 앉아 있다.
Hi Sarah, let me give you report regarding Mister Peterson lab results.
사라는 차트를 보며
Okay, go ahead.
He did blood test today. With lipase and amylase.
What test?
Lipase and amylase.
사라는 소피를 보며 무슨 말인지 이해를 못한다는 표정을 짓고 있다.
I'm sorry. I don't understand.
소피가 당황해서 사라에게 종이에 글자를 써서 보여준다. 사라는 바로 이해했다며
Oh, lipase and amylase. Got it, thank you.
사라의 말에 소피의 눈은 더욱 커진다. 소피는 속으로 이렇게 말하고 있다.
젠장, 한국에서는 리파아제라고 했는데 발음이 다르네. 오늘도 망했다. 너무 어렵다.
다음 날 소피와 미셸이 마주 앉아 인수인계를 하고 있다.
I'll give you a report for room one oh one, Miz Richards. She had M R I today.
미셸이 계속 다른 내용들을 빠르게 설명한다.
And she's stable for now. Any questions?
What's the result of that M R I? Any changes in patient treatment plan?
미셸이 소피를 째려보면서 짜증스럽게 대답한다.
Are you giving me a hard time? You can check the computer yourself if you want to know.
소피 당황하며
Just wanted to know the result for the patient.
That's not my job to know every detail. I just report what I need to report.
이렇게 말하고는 미셸은 가방을 들고 집으로 갔다. 소피 혼자 남겨진 간호사 station에서 소피 이렇게 혼잣말을 한다.
한국에서라면.
소피는 또 이렇게 중얼거린다. 소피는 잠시 한국 병원에서의 깐깐한 인수인계 과정을 회상한다.
한국에서 일할 때는 이런 질문하면 선배에게 이런 소리 들었는데.
넌 환자 상태도 제대로 파악 못하니? 환자 상태 다 파악하고 와야지.
이런 쓴소리 들었을 텐데.
소피는 혼자 중얼거린다.
여기서는 모르는 게 당연한 건가? 물어보는 내가 이상한 건가?
소피는 컴퓨터 앞에 앉아서 엠알아이 결과를 확인한다.
한국에서는 간호사가 환자의 모든 상태를 꿰뚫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소피는 오늘도 웃으며 다짐한다.
결심했어. 그래도 환자를 위해서 최선을 다할래.
여러분도 해외에서 일하시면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세요.
미국 간호사 아는 만큼 보인다.
미국 간호사는 여러 shift가 있다. 또 근무 시간은 일주일에 사십 시간이고 하루에 여덟 시간 일하면 오 일 근무한다. 열 시간 일하면 사 일 근무한다. 열두 시간 일하면 삼 일만 일하면 된다. 보통 대형 병원들은 열두 시간씩 이 교대로 운영된다. 점심시간은 딱 삼십 분. 미국 간호사 아는 만큼 보인다. 화이팅!